네, 반갑습니다. 그 우리 성도님들, 지난주부터 다시 교회에 모여서 이제 예배 드리기 시작했는데요. 예, 오늘 우리 구자남 주사님께서 또 함께 해주시고, 우리 강희정 성도님 처음 이제 우리 교회 나오셨는데, 다나 어머니 <laughs> 강희정 성도님 맞으시죠? 우리, 음, 여기 페낭에 오신 지 얼마 되지 않으셨는데요. 그, 앞으로 바라기는 우리 교회에서 같이 <laughs> 신앙생활 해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해, 어, 저기 포항에서 생활하셨는데 이야기하다 보니까 저도 포항에 좀 있은 적이 있어가지고 또 우연히도 거기 있던 제가 부목사로 있던 교회에 출석하셨던 분이셨어요. 물론 다음에 다른 교회로 이렇게 또 가시긴 했지만, 그래서 참 반갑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교회에 같이 오셨으면 좋을 텐데 속으로 <laughs> 생각하다가 또 이렇게 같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양선영 집사님 바로 이웃이에요. 바로 앞집에 살고 계시면서 또 영어도 잘하시고 가르치시고 그런 일도 하시고 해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어, 우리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열심히 잘 <laughs> 섬기도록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뭐 제가 지난주에 이제 한번 우스갯소리 비슷하게, 아니 제, 그게 제 진심이긴 한데 <laughs> 제 스스로 속에 고여있던 또는 얽매여 있던 걸 좀 탈피해 봐야 되겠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하면서 생활이나 또 뭐 물론 교회 여러 가지 활동, 특히 뭐 말씀할 때도 이렇게 조금 자유, 자유롭게, 거짓된 자유로움이 아니고 <laughs> 좀 속박에서 벗어난 자유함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과 대면하고 말씀도 나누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편안하게 마음을 가지고 말씀도 나누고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계속 이제 이어나가려고 노력합니다. 오늘 어, 설교 제목을 방주의 모욕과 영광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택하시고 또 세우게 하신 그 방주가 때로는 하나님께 모욕이 되고 또 사람들에게 모욕감을 안기는 장소가 될 수 있어요. 또 반면에 그 방주가 예를 들면 교회로 치면 교회, 가정이면 가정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또 사람들에게 칭송받는 공강, 공동체가 될 수도 있지만 사람들로부터 모욕감을 느끼게 하는 그런 보기 싫은 모임, 조직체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교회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노아의 방주라는 것을 한번 떠올려 보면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의 삶 자체도 또 우리의 가정도 특히 교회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사람들에게 본이 되고 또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모임, 가정, 교회가 될 수 있을까? 이런 걸 한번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눠보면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똑같은 물리적인 환경을 갖춘 장소일지라도 그 속에 무엇을 담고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가치가 아주 천양지차로 달라져요. 조그만 아주 조그만 상자 속에 만약에 오리지널 다이아몬드가 들어있다. 그러면은 상자는 조그맣지만은 그 가치는 엄청나죠. 그죠? 근데 엄청난 상자 속에 만약에 쓰레기가 가득 들어있다. 조그만 다이아몬드 같은 그 상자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크지만 쓰레기가 가득 담겨있는 그 큰 상자는 아무 쓸모 없어요. <laughs> 고추장스럽고 냄새나고 도움이 되기는 폐를 끼치는 그런 덩어리로밖에 인식되지 않죠. 사람이 가진 지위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물론 큰 교회는 그만한 역량이 있고 또 어, 좋은 분들이 많이 모시기 때문에 그런 선한 영향력 때문에 아주 크게 발전하게 되겠지만은 만약에 그 속에 어, 나쁜 어떤 그 누룩, 성경에 누룩이라는 표현이 많잖아요. 나쁜 어떤 누룩이 들어가서 그 전체가 만약에 감염이 되었다, 바이러스처럼. 그러면 그 덩어리가 크면 클수록 타인이나 또는 타물에 지대한 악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그걸 고쳐야죠. 그죠? 그것이 뭐 덩어리가 크든 작든 상관없어요. 크기와는 상관없이 그 속에 바른 걸 담고 있을 때야 비로소 자기 아닌 타인, 타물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살릴 수 있어요. 자기도 살지만 다른 대상도 살릴 수 있는 게 되는 거죠. 그게 덩어리가 크면 좋지만 서로 작더라도 겨자씨 비유 있잖아요. 예수님이 하신 겨자씨 비유 있죠. 누룩의 비유도 있고, 그죠? 빛 이런 거 다 마찬가지죠. 그 크고 작음을 떠나서 그 속에 담고 있는 소중하고 가치 있는 진짜가 있으면은 좋은 영향력을 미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특히 교회는 그 크기를 따, 떠나가지고 그 속에 소중한 걸 가, 가지고 있어요. 가장 우선적으로 가져야 될 것은 그리스도죠. 예. 다른 아무리 뭐 좋은 장비가 갖춰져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의 고백, 이것이 없으면 가짜예요. 교회 아니에요. 예. 덩어리는 교회지만은 그 교회 아니에요. 예. 콘서트장은 될 수 있을지 몰라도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신앙 공동체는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있어야 돼요. 그럴 때 비로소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되죠. 예수님 시대에 많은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있었어요. 성전도 있어요. 예루살렘 성전도 있고 회당도 동네마다 다 있고. 그런데 예수님 보셨을 때 또 진짜 올곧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 신자들이 보았을 때 그 예루살렘의 성전과 회당 그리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선한 영향력을 미쳤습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에 말씀하셨죠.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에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 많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보고 예수님 혼자서 소수죠. 다수를 향한 소수의 외침이 있었죠. 그렇게 살지 마라. 아니든 겉이든 하나님의 사람답게 좋은 것으로 맑은 것으로 채워야지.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야지. 그래서는 안 된다. 너도 죽고 남도 죽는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주 호되게 야단치시고 이 외식하는 서기관들아, 뭐 독사의 자식들아 이러면서 험담을 하기도 하고 막 그러셨죠. 그만큼 그 사람이 되살아나는 걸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겁니다. 오늘 노아의 방주 이야기를 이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는데요. 노아의 방주에 탄 사람들도 그 방주에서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선택받은, 그야말로 selected 된 거잖아요. 그 선택된 사람들로서의 본분을 다하고 삶의 자세를 견지해 나갔을 때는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송받는, 신뢰받는 사람들이 되지만은 그 속에서 온갖 나쁜 짓을 하고 서로 미워하고 그랬다면은 그게 노아의 구원 방주가 아니고 멸망으로 가는 방주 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 후대에도 모범이 전혀 되지 않는, 또 서로 상호간에도 전혀 좋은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는 그런 아주 폐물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노아의 방주에 타고 있었던 사람이 가졌을, 또 가져야 될, 또 우리가 가져야 될 그런 마음의 자세, 신앙의 자세는, 태도는 무엇일까? 이런 걸 한번 우리 성도님들과 이 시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확신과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 그리고 또 그 믿음을 다른 사람과 공유해야 돼요. 연일 비바람이 막 몰아치고 배가 흔들거리고 땅은 보이지 않고 물밖에 없고 그 속에 갇혀있는 노아와 그 몇 안 되는 가족들, 생존을 이어갈 수 있을지, 내일 죽을지, 배가 어떻게 뒤집힐지, 기능이 고장날지 아무도 몰라요. 의지할 수 있는 어떤 다른 배밖에 다른 대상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죽었으니까. 그때 이 사람들이 선택하고 붙잡아야 될 게 무엇이겠어요? 오직 하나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죠. 하나님이 이 배 안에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는 그 확신과 믿음이 없으면은 이 사람들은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절망하면서 <laughs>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냥 일찍 죽을 걸 괜히 매일같이 갇혀가지고 이 배 안에서 도대체 이게 무슨 꼴이냐 하면서 언제 이 비가 그치고 말짱하게 땅이 드러나게 될까? 편안하게 그 땅 위에서 눕고 싶어. 절망하고 원망하고 울음을 이어가다가 죽어, 죽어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거센 폭풍과 몰아친다 해도 이 배 안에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하는 이런 임마누엘의 신앙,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Here and now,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그런 마음을 가진다면은 아무리 파도가 많이 몰아치고 비바람이 내리고 땅이 안 보여도 결코 절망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와 또 이 배에 함께 하시니까. 그런 확신 때문에 이 사람들은 생명을 이어갈 수 있었고 신천지를 열어갈 수 있었어요. 만약 그렇지 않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있긴 뭐가 있어, 이 어두컴컴한 뱃속에서 똥냄새 나고 짐승 냄새가 얼마나 많이 났겠어요. 거기서 혼란스러운 가운데 서로 원망하며 있던 그들, 그런 불신앙과 원망의 그 모임, 그걸 향해서 만약에 어떤 사람이 여기저기 만약에 살아있다면은 손가락질도 안 하겠어요. 어이구, 저거 봐라. 지네들만 살라고 저 배 탔다가 저 꼴이 뭐냐. 저 뱃속에서 나가지도 못하고 서로 미워하고 싸우고 온갖 짓을 다 하고, 아이고, 모욕을 느끼게 하는 거죠. 하나님이 모욕감을 느끼도록, 그 사람들이 모욕감을 느끼도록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될 방주가 하나님께 모욕감을 드리는 폐선으로 전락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개인도, 우리 가정도, 특히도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죠. 가정이 되어야 되고, 그리스도인 개인이 되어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상황과는 관계없이 하나님이 지금 여기에 나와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하는 그 임마누엘의 신앙, 그것을 꼭 가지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찬양도 있죠. 우리가 많이 부르는 찬양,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의 팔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을 바라보는 거죠. 주님이 함께 하신다 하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우리 개인과 가정과 교회의 여러 가지 캄캄함과 혼란스러움, 흔들림들을 무던히 이겨내고 하나님께 모욕이 아닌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clears throat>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과 확신으로 고난을 이겨내는 것은 어찌 보면 좁게 말하면 자기를 위한 일이잖아요. 내가 살기 위한 확실한 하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믿고 그걸 붙들고 어려움들을 극복해 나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그치면 안 되죠. 또 다른 사명감을 가져야 돼요. 자기의 생존을 넘어선 다른 사람의 살아남 또는 자기 세대를 넘어선 다음 세대의 살아남을 위한 무언가를 해야 된다 하는 사명감과 책임감, 그걸 가지고 있어야 되죠. 하루하루 급급 살아가는데 급급해 살아가면은 그건 소인이에요. 그러나 이 고난을 넘어서 우리가 이 배 밖에 나아갔을 때 또 다른 누군가를 만나게 되었을 때 그 사람에게도 우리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그 사람도 고난 가운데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를 살려야 된다는, 내 자녀와 이웃을 살려야 된다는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나만 살면 되지 뭐, 이 생각으로는 안 되죠. 어렴풋하게 이게 그 말씀을 준비하다가 떠오른 기억이 하나 있는데, 티비에서 본 것 같은데 혹은 무슨 말을, 말씀을 이렇게 해야 될까 떠오르다가 제 마음속에 상상으로 된 건지 <laughs> 티비로 직접 본 건지 어릴 때 그건 잘 모르겠는데, 제 머리에 떠오른 잔상이 어떤 거였냐면은 부엌에 어느 가난한 집안에 어떤 며느리가 이제 들어가서 살게 됐어요. 근데 진짜 지지리도 가난해가지고 먹을 것이 없는 터에다가 어, 흉년이 들어가지고 진짜 먹을 것이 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이 아기를 이제 출산하게 됐어요. 어머니, 시어머니, 시아버지 드려야 되고 또 서방님 드려야 되고 자기도 먹어야 되는데 먹을 거 없잖아요. 자기는 어찌 보면 옛날 시대는 제일 이렇게 후순위잖아요. 마지막 순위예요. 한 숟가락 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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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은 게 있으면 먹고 <laughs> 없으면 물에라도 말아 먹고 물이라도 마시고 이런 시대인데 아기가 태어났는데 젖을 먹어야 되는데 젖이 안 나오는 거예요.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런데 어느 날 시어머니가 가다 보니까 부엌에서 무슨 무슨 딱딱딱딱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일까 하고 어머니가 이렇게 보니까 이 시어머니가 뭔가를 맛있게 엄청나게 등을 뒤로 하고 막 먹고 있는 거예요. 이런 괘씸한 <laughs> 시어머니가 당장 들어가가지고 이게 무슨 짓이냐고. 아니, 너 시애미, 시애미도 없냐? 네 서방도 없냐? 혼자 맛있는 거를 숨어서 그렇게 먹으면 맛있냐? <laughs> 이런 식으로 너만 살면 되냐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막 호통을 막 치는 거예요. 그러다가 뒤를 돌아서 뭔가를 숨기고 막 있는 거예요. 그건 뭐야? 빨리 꺼내봐! 이러니까 그때서야 어쩔 수 없이 그걸 보여야 돼요. 그건 뭐가 있었겠어요? 이웃집 먹다가 버린 쓰레기 같은 음식 얼마나 더러워요. 온갖 뭐 이상한 거 다 들어있을 텐데 그거 다 건져내야 될 거고. 그게 깨, 깨끗했겠어요? 신선했겠어요? 부글부글 <laughs> 부패하게, 부패했을 수도 있는데 그거 왜 먹겠어요, 그걸? 배부르라고 먹나요? 맛있으라고 먹나요? 아니에요. 제 자식 살리려고 나는 죽어도 맛 진짜 속된 말로 더럽게 없어도 <laughs> 내가 먹고 소화시켜서 내 자식은 좀 살리면 좋겠다. 나는 죽어도 내 자식은 살려야지. 이런 책임감, 부모의 사랑, 사명감 때문에 그걸 숨어서 혹시라도 또 어머니, 아버님, 서방님이 볼까봐 숨어서 이렇게 어두컴컴한 그 부엌 구석에서 이렇게 먹고 있는, 등 돌리고 먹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보고서 시어머니가 어떻게 했겠어요? 집 나가라! 이렇게 했었겠어요? 같이 막 펑펑 울지 않았겠어요? 우리 집안이 좀 더 풍성했으면 며느리하기 너를 참 더 잘해줘야 되는데 애기까지 낳아가지고 길러야 되는 이 시국에 이게 도대체 무슨 짓이냐 하면서 둘이 눈물을 흘리지 않았겠어요?
그런 사명감이 없이는 누군가를 살릴 수 없죠. 내가 죽어야 남이 산다. 방주에 살고 있던 노아와 그의 자녀들이 방주에 있으면서 아이고 감사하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방주를 만들게 하셔가지고 우리를 살게 하셨으니 얼마나 감사할까. 정말 좋은 땅에 가서 정착하고 풍성하게 <laughs> 살아야 될 텐데 이러고만 있었으면은 그건 하나님께 모욕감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자기만 잘 먹고 잘 살고 자기만 살면 된다는 생각으로 가득 찬 그 방주 공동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신 것은 다른 사람, 또 다른 사람에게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그 사람들도 삶을 채우시는 하나님을 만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살려주셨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죠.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 사명감이 있을 때 더러운 돼지 똥냄새, <laughs> 또 먹다가 똥 싸서 막 비벼댄 그 더러운 장소들 다 감내해낼 수 있는 거예요. 그 좁고 컴컴한 흔들거리는 배 안의 환경들을 다 견뎌낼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명감이 없으면은 자기도 죽고 남은 살리기는커녕 자기도 죽는 거예요. 또 남도 죽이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 믿어봤더니 아무 소용없더라. 더럽게 냄새나고 거기서 갇혀가 죽을 뻔했어. <laughs> 하나님 욕되게 하는 거죠. 하나님이 모욕감을 느끼시도록 하는 거죠. 사명감이 없이는 자기도 죽고 다른 사람도 죽이게 된다. 개인도 가족도 교회도 다 마찬가지예요. 나의 생존을 넘어선 다 또 다른 누군가의 생존을 위해서, 다음 세대의 살아남을 위해서 헌신하고 이 환경들을 견디어내어야 된다 하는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가졌던 사명감, 그것을 우리 또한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노아 방주에 있던 사람이 가져야 될 하나님께 모욕감이 아닌 영광을 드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도 가져야 될, 먼저는 자기들이 살아야 되기 위해서인데 가져야 될 삶의 또 신앙의 근간이 되는 태도가 있습니다. 귀에 못이 박히게 드린 건데 사랑의 사랑. 예. 넓은 장소이건 좁은 장소이건 대낮에 햇빛이 쨍쨍 내리쬐는 화창한 날씨에 푸른 풀밭에서건 또는 어두컴컴하고 냄새나고 더러운 방주 안에서건 서로 사랑하는 정신이 있으면은 하나님께 영광이 돼요.
비가 내리기 시작하고 방주에 들어간 그 소수의 몇 사람들이 떠내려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마음이 아파기, 아주 아팠겠지만은 그래도 아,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 처음엔 그렇게 시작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먹을 게 제대로 신선한 게 공급이 됩니까? <laughs> 계속 반복해서 말하지만 향기로운 냄새가 납니까? <laughs> 뭐 공간 자체는, 물리적인 공간 자체는 형편없는 것이잖아요. 최악의 상황 속에 있는 거잖아요. 그때 큰아들이 아버지를 찾아가가지고 아버지 도대체 이게 뭡니까? 괜히 하나님을 믿어가지고 그냥 깨끗하게 죽는 게 낫지, 더럽게 언제 이게 여기서 나갈지도 모르는 세상에서 다 아버지 탓이에요. 아버지가 책임지세요. 막내가 찾아와서 형한테 가, 장남한테 가지고 형! 형은 도대체 뭐 했어 도대체? 아버지가 그렇게 말할 때 말렸어야지. 괜히 가만히 있다가 동생들까지 이 꼴을 당하게 만드냐고. 서로 서로 원망하고 욕하고 그러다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 미움, 원망이 커서 미움이 되고 미움이 커서 다툼이 되고 다툼과 분쟁이 결국은 상호 공멸하는 거죠. 거기 안에서. 너 장남 너 이 칸 넘어오지 마. 너 저기서 그냥 살아. 아버지는 여기 절대 넘어오지 마세요. <laughs> 아버지 없을 때 그냥 우리 어떻게 좀 일찍 보내드리고 우리끼리 살길 찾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또는 동생들 다 불러봐가지고 장남을 보니까 내가 영 장남으로서의 책임감을 다 못하는 것 같아. 차남 네가 어떻게 좀 처리 좀 해라. 그리고 네가 장남해. <laughs> 이런 식으로 그 집안 자체가 풍비박산이 될 수도 있죠. 그러나 사랑하면은 어떠한 어려운 환경도 더럽고 냄새나는 환경도 이겨낼 수 있어요. 컴컴한 앞이 안 보이는 환경도 사랑의 빛으로 극복해낼 수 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팔 절에 우리 잘 아는 말씀 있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했습니다.
말 많던 초대교회를 향해서 당신들이 이런 직분도 가지고 있고 은사도 가지고 있지만은 고린도 십이 장 내용이 다 그런 내용이죠. 그러나 가장 큰 은사를 당신들에게 소개하겠소. 그것은 바로 다름 아닌 사랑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했어요. 사랑하면 모든 걸 극복해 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모욕이 아닌 영광, 또 그 공동체나 개인에게도 모욕이 아닌 영광을 얻게 하는 통로가 되는 것이죠. 사랑. 이것이 제일 어쩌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렵고 힘든 환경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세 가지를 적어도 가지면 좋겠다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과 확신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나도 살아야 되지만 다른 사람도 살려야 된다는 그 투철한 사명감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사랑해야 된다. 그 세 가지를 꼭 기억하고 실천해 나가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개인과 공동체가 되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